욕실의 한기. 부동산에서 잠깐 사무 아르바이트를 하던 때였다. 한 달 전에 빌라에 입주한 입주자에게서 전화가 왔다.
저기, 이 방 전에 혹시 무슨 일 있었습니까?
어, 거기요? 특별한 일이 있진 않았는데요. 알겠다며 전화를 끊은 그 입주자에게서 며칠 뒤 다시 전화가 왔다.
정말로 아무 일도 없었나요?
나는 일단 선배 직원에게 확인해 본 결과 특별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을 확인하고 음, 조사해봤지만 정말 특별한 일 같은 건 없었어요. 라고 대답해 주었다. 하지만 또다시 며칠이 지나자
여기 한 번만 와주세요. 정말로 뭔가가 있어요.
음, 그럼 그 근처 갔을 때 시간이 나면 한번 들르겠습니다. 나는 귀찮은 마음에 들르겠다고 대답은 해놓고 다른 일 때문에 잊어버렸던 것 같다. 그러자 며칠 뒤 다시 전화를 한 입주자는 버럭 화를 내며 말했다.
와준다고 해놓고 왜 안 옵니까? 에?
입주자가 많이 화가 난 것 같아서 상황이 어떤지를 자세히 물어보니
특히 욕실 말이에요. 따뜻하게 해놓고 목욕해도 한기가 든다고요.
입주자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서 방문 날짜를 정해 약속을 잡았다. 그리고 혹시 모르니 그 집에 대한 기록들을 뒤져보며 여러 가지를 조사했지만 기록에는 특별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. 입주자는 평범한 청년이었다. 바쁘신데 자꾸 전화해서 죄송하지만 좀 이상해서요. 나는 일단 기록을 다시 조사했지만 집에 이상한 일은 없었다는 것을 다시 말해주었다. 그리고 옷장 안 등 집안 여러 곳을 조사해보았다. 하지만 특별히 이상한 점이나 부적 같은 것도 없었다. 마지막으로 나는 청년이 특히 이상하다고 말했던 욕실을 들여다보았다. 창문도 없는 욕실이었고 환기팬도 돌아가고 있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서늘했다. 좁은 욕실이라서 다른 것은 볼 곳도 없었고 살펴볼 곳은 천장의 점검구뿐이었다. 나는 욕조 모서리를 밟고 올라서서 점검구의 뚜껑을 열었다.
뚜껑을 여는 순간 위에서 뭔가가 내 얼굴 위로 스르륵 떨어졌다. 어? 이, 이게 뭐야? 그것은 넥타이였다. 위층가의 틈새에 있는 배관에 묶은 몇 개의 넥타이가 줄줄이 연결되어 아래로 늘어뜨려져 있었다. 그리고 늘어뜨려진 넥타이의 끝을 보고 나도 모르게 작게 소리 지르고 말았다. 그 끝은 목매달아 자살하기 위한 고리 모양으로 묶여 있었다. 입주자 청년도 넥타이를 보더니 기분 나쁜 표정을 지었다. 넥타이의 길이는 욕조 위에 올라서 있는 내 머리가 정확히 들어갈 수 있는 길이었다. 넥타이 고리에 머리를 넣고 욕조 위에 발만 떼면 되는 느낌이었다. 일단 나는 그 넥타이를 전부 떼어내서 부지 내에 쓰레기 버리는 곳에 버리고 돌아왔다. 그리고 그 후로는 입주자 청년에게서 전화가 다시 걸려오진 않았다. 아마도 욕실의 한기가 사라진 것 같았다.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집에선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욕실에 한기가 돌았던 것일까? 넥타이가 묶여있던 걸로 봐서 전에 살던 입주자가 자살 시도를 했던 것 같긴 하지만 자살을 하지 않고 이사간 것은 확실한데 이사간 곳에서 자살을 한 것일까? 그리고 더 이상한 일은 그로부터 육 개월 후에 일어났다. 그 입주자 청년이 몇 달째 월세를 내지 않고 있다는 집주인의 말에 그 집을 다시 방문했는데 그 청년은 사라지고 없었다. 짐은 모두 그대로 둔 채로 청년만 어디론가 사라진 것이다. 청년이 왜 어디로 사라진 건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때 그 집에 다시 갔을 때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다. 이 빌라는 단지 안에 똑같이 생긴 빌라가 여러 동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동에서 예전에 자살 사건이 있었다. 그런데 그 자살 사건이 있었던 빌라의 호수와 이 청년이 살던 집의 호수가 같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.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하필 자살 사건이 일어났던 집과 호수가 똑같은 것일까? 이 집에 예전에 살던 입주자가 다른 빌라로 이사를 가서 자살을 한 것일까? 그리고 자살한 유령이 똑같은 빌라라서 집을 착각하고 자기가 살던 곳인 줄 알고 같은 호수로 들어온 것일까?
나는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았지만 전부 다 석연찮은 생각들 뿐이었다. 무엇보다 청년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? 무언가 전부 납득이 되지 않는 이상하고 미스터리한 사건이었다. 그 청년이 사라진 후 왠지 그 빌라 근처를 지날 때면 이유 없이 오싹한 느낌이 들었다. 그 후로는 그 빌라 근처에 잘 가지 않게 되었고 얼마 뒤 부동산 일을 그만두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그때 점검구에서 떨어졌던 그 넥타이와 사라진 청년을 생각하면 섬뜩한 느낌이 든다.